자, 큰 기러기 한 마리가 혼자서 고독을 씹고 있습니다. 자, 현재 주남저수지에 가장 많은 개체가 와 있는 것 같습니다. 큰 기러기, 길이는 약 85cm 정도 되고 대형 기러기입니다. 부리는 검은색이며 끝에 주황색 띠가 있다. 머리와 목이 다른 기러기에 비해 어둡게 보이며 배는 연한 회갈색이다. 자, 큰 기러기가 혼자서 울고 있습니다. 자, 큰 기러기. 기러기 울어얘는 하늘 구말리. 기러기는 참 우리와 밀접한 관계가 있던 지금도 그렇고 그런 새입니다. 기러기는 부부 금실이 좋다고 하지요. 자, 물닭 한 마리가 옆에서 알짱거리고 있습니다. 까만색 물닭. 자, 큰 기러기가 유유히 가고 있고 그 앞으로 또 꿀론 병아리가 한 마리 지나가고 있습니다. 자, 큰 기러기가 유유히 주남저수지 물 위에 떠 있습니다. 자, 물닭이 또 깔딱거리고 있고. 자, 여기는 주남저수지입니다. 큰 기러기가 많이 와 있습니다.